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심으로 10월 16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저희 함께 찬송가 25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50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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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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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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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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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저희 한 장 더 438장 찬송하겠습니다. 438장입니다.
찬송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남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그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주목하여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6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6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의 자리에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본문은 사도행전 7장과 8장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를 쭉 따라오면서 볼 수 있는 것은요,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의 사역은 날이 갈수록 점점 부흥하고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자신들이 도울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세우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7명의 사람을 세워서 그들에게 안수를 주었습니다. 그중 스데반은 회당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와 함께하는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스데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유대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스데반을 공회로 잡아와 그들 앞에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스데반에 대해서 거짓된 증거를 가지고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 내용이 우리가 어제 읽은 사도행전 6장에서 나타난 이야기입니다. 오늘 7장에서는요, 스데반이 자신을 공회로 잡아온 유대 장로들과 서기관들 앞에서 하는 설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이삭, 야곱, 모세, 다윗에 이르기까지 구약 역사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구약의 모든 역사 가운데에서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였던 것처럼 그들 또한 자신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고 죽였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부터 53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스데반의 앞에 있던 사람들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 앞에서 스데반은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당신들의 조상 유대인들은 목이 곧고 뻣뻣하여서 교만하여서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죽였는데 당신들도 이와 같이 목이 곧고 뻣뻣하여 교만하여 하나님이 보낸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받아 죽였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스데반의 한 이야기의 모습은요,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의 공생애 기간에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했던 말씀과 같이 강력했습니다. 스데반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눈치도 보지 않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 지도자들 앞에 강력하게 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 지도자가 이렇게 반응했다고 54절에서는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든. 그 스데반의 설교는 유대인 지도자들의 마음에 찔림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마음의 찔림에 대해서요, 이전 사도행전 2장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베드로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난 후 설교를 했을 때입니다. 그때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유대인들은 이렇게 반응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 성경의 두 장면은 모두 설교를 듣고 그들의 마음에 찔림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두 장면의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유대인들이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자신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겸손히 물어보았다면, 오늘 본문 7장에서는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의 지도자들은 이를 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렇게 반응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7장 57절부터 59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스데반에게 큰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으며 그에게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성 밖으로 던져버리고 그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7장 말씀에서 나타난 스데반의 설교에 대한 유대인 지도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며 왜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유대인들과 다르게 그 설교를 그들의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지 않았고 스데반을 죽이기까지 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져 보았습니다. 물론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질문 속에서 하나님은 저에게 스데반을 죽이기까지 했던 유대인들의 마음이 제 안에도 똑같이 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저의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많이 저에게 시험이 되는 지점은 바로 익숙함입니다. 어렸을 적부터 교회를 다니고 기독교라는 문화에서 벗어나지 않았던 저에게 교회와 복음의 이야기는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대학교도 신학교로 나왔고 전도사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 그 익숙함은 더욱 크게 저의 신앙 가운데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 익숙함 속에서 어느 순간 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 생활을 하고 있을 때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익숙함에 속아서 감사함을 잊어버리는 것처럼 저를 구원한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은 잊어버린 채 습관적이고 반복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지도자들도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율법을 지켜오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어느 순간 그 마음의 본질은 잊어버린 채 율법은 그저 수단이 되어 율법을 지킴으로 스스로 의로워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을 얻을 수 있다고 그들은 생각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굳어진 그들의 마음은요, 쉽게 부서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마치 오늘 말씀에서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을 때 그의 설교를 듣기 싫어 귀를 막았던 유대인 지도자들처럼 제 안에 굳어진 종교 생활의 익숙함은 하나님의 말씀이 저의 마음의 현 주소를 드러낼 때마다 이를 갈며 귀를 막게 만들고 있음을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가고 있는 길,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그 길에서 돌이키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 길을 만들기 위해 스스로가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의 마음을 쏟아 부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스스로 옳다고 주장하는 그 길에서 돌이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잘못 가고 있음을 인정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의를 세워나가 자격을 갖추려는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 내가 주는 의를 입고 자녀의 정체성을 입으라는 신앙생활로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유대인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살아왔던 모든 것을 부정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너뜨리고자 했던 그들의 바벨탑을 끝까지 지켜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있다는 것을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라봐야 합니다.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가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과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의 차이를 대조하여 기록해 놓은 것은 어쩌면 우리들에게 이 두 모습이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7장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고 싶습니다. 또한 서기 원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히브리서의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때때로 오늘 사도행전 7장에 나온 스데반의 설교처럼 우리들의 마음에 마주하고 싶지 않은 심령의 상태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들의 마음 앞에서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 지도자들이 귀를 막고 소리를 질렀던 것처럼 우리도 어느 순간 우리의 익숙함에 속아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깨뜨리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마음을 깨뜨리시는 이유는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다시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넘어졌을 때 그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손길을 다시 깨닫게 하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봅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살렸고 우리를 구원했으며 우리의 주인 되심을 다시 기억하기를, 그리고 오늘 하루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들으신 말씀 기억하시며 주님 앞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함께 우리 기도하는 6가지 중보기도 제목도 함께 기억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새벽의 시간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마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우리들의 마음의 심령의 상태를 드러내고 우리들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지를 가르쳐 준다는 것을 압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무엇에 대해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주님이 우리들에게 너에게 문제가 있어, 너에게 돌이켜야 하는 문제가 있어야 하고 말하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를 지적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더 큰 축복과 은혜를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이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살아계신 오늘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스데반이 설교했을 때 그 설교를 듣고 귀를 막고 이를 갈며 소리쳤던 유대인 지도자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소리 지르며 외면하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새기고 기억하여 하나님 주님 앞에 승복하고 엎드리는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다시 돌이키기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 되심을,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살리셨음을, 주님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지를 우리가 하나님 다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익숙함에 속아, 반복되는 신앙생활에 속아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게 하시고, 그 은혜가 하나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마음 속에서 더욱더 풍성해지고 넘쳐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매일 그 은혜의 감격과 기쁨 안에서 새 힘과 능력과 하나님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다시금 우리가 그 은혜를 마주하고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6가지 중보기도 제목 두고 기도합니다. 성령님, 당신이 오늘 우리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분의 음성에 세밀하게 귀 기울이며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 우리가 하는 모든 언행, 우리가 하는 모든 삶의 모습들이 하나님 당신 앞에 선한 양심을 가지고 정직하고 진실함으로 온전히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에 있는 다음 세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너무나 귀하기에 이 복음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 수많은 신앙의